또 소아치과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?
교정을 아이들이 한다고 하면 뭐 시기가 따로 있는지.
이제 정상적으로는 위에 치아가 아래보다 더 앞으로 나와 있어야 돼요.
약간.
예, 2, 3mm 정도. 근데 아래가 더 앞으로 나와 있다면 이게 반대교합이죠.
아, 많이 봤어요.
아래 치아가 반대로 있다면 그래서 아래 치아가, 그쵸.
턱이 나왔다라고 표현을 했었는데.
예, 아래 치아가 좀 더 앞으로 있죠.
음,
이렇게 반대로 물리게 되면 이제 치아 위 앞니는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, 또 앞니끼리 닿을 때는 앞니가 많이 깨지게 되고, 영구치입니다. 영구치이고 영구치가 깨질 수도 있고, 그리고 위턱 성장이 좀 방해가 되기 때문에 이 반대교합은 가능한 한 빨리 좀 해결하는 게 좋아요.
음,
이런 애들은 뭐 뺐다 꼈다 하는 장치를 할 수도 있고, 이제 고정식으로 하고 뭐 페이스 마스크 같은 걸 해가지고 위턱 성장을 좀 촉진시킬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이제 한 1년 만에 이런 식으로 정상적인 이제 이런 모형처럼 위에 치열이 더 아래보다 많이 나와 있게 됩니다.
이쁘네요.
음,
예. 이거는 위턱 성장을 촉진시켜서 이제 생긴 결과가 되는 거죠.
음. 그런데 그럼 최소 시작할 수 있는 연령은 그럼 몇 살부터 시작이 될까요?
반대교합이라면 뭐 5살부터도 할 수 있고, 애가 협조가 되고 부모님도 이제 동의를 하신다면 뭐 더 어린 나이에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무턱인 경우에는 뭐 만 5세, 6세는 필요가 없고 최대 성장기 전에만 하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골격적으로 큰 문제가 없다면 이제 아래턱이 작다, 뭐 크다 그런 문제가 없고 골격은 정상인데 뭐 치아가 삐뚤다, 아니면 돌출입이다, 이런 경우에는 영구치 다 나고 중학생 때 뭐 하는 걸 좀 권유를 드리죠.